삼성전자 갤럭시탭 A seven Lite 팔 점 칠은 아이들의 동영상 시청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화질이 아주 만족스럽고 음질 또한 적당히 만족스러워 영상 감상이 즐거운 경험이 됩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 시간은 매우 만족스러우며 편리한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한다고 입을 모아 칭찬하며 특히 영상 시청용으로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느린 태블릿에서 벗어나 빠르고 쾌적한 사용 경험을 원하신다면 갤럭시탭 A seven Lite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